제2차 세계대전은 초등학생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세계사 지식이며 경제를 이해하기 위한 기초 지식입니다.
제2차 세계대전은 독일, 이탈리아 그리고 일본이 함께한 추축국과 영국, 프랑스, 미국, 소련, 중국 등의 연합국 사이에 벌어진 세계 규모의 전쟁이죠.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두 개의 진영으로 나뉘어 싸운 전쟁으로 1939년 전쟁을 시작으로 거의 6년이 지난 1945년 8월 15일이 되어서야 일본의 항복으로 끝나게 되었죠. 20세기에 접어들면서 인류는 과학 문명이 고도로 발전하게 되었죠. 이 문명은 군사 무기 개발에도 그대로 적용되었답니다. 제2차 세계대전은 현대의 과학 문명이 본격적으로 활용되었던 최초의 전쟁이었죠. 그 결과 이 전쟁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낳은 것으로 조사되었어요. 유럽은 폐허가 되었고 무려 5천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전쟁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답니다.
즐겁게 보셨나요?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은 어린이용으로 만든 학습 만화입니다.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